안녕하세요, 스텟입니다. 오늘은 천재 화가 라파엘로의 그림 속 비밀 연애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화가 라파엘로는 이탈리아 중부도시 우르비노에서 궁정화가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에게 그림을 배우며 성장하던 라파엘로는 열한 살이 되던 해 사고로 부모님을 모두 잃고 사제인 숙부의 손에서 자라게 되었습니다. 라파엘로는 그림 공부를 이어가기 위해 페이트로 페루지노의 그림 공방에서 도제 수업을 받으며 실력을 키우고 점차 이름을 알렸습니다. 천오백십팔 년 어느 날 이탈리아 귀족으로부터 한 그림을 의뢰받게 됩니다. 그 의뢰받은 그림에서 라파엘로는 순수하고 관능적인 성모 마리아를 그리고 싶어 했습니다. 라파엘로는 자신의 그림을 보다 완벽하게 완성하기 위해 이에 걸맞은 모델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그가 머물던 지방에 있던 빵집 주인의 딸 마르게리타를 발견하였고 그녀의 큰 눈과 흰 피부, 풍만한 몸매에 크게 영감을 받아 고민 없이 그녀에게 모델 제안을 하게 되었습니다. 라파엘로는 모델이 되어준 마르게리타를 바라보며 그림을 그릴수록 그녀의 매력에 더욱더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모델과 화가라는 관계 속에서 둘은 결국 사랑에 빠졌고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미 라파엘로는 비비에나 추기경의 딸과 약혼 관계를 맺은 상태였습니다. 때문에 라파엘로는 마르게리타와의 관계가 세상에 알려지지 않도록 숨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신 그는 마르게리타를 모델로 한 그림에 자신의 사랑을 숨겨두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그림 속에서 그녀가 착용하고 있던 장신구에 라파엘로의 여자라는 뜻이 담긴 메시지를 적는가 하면 당시 여성들이 결혼할 때 착용하던 진주 브로치를 그려넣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그는 그녀의 왼손 약지에 결혼 반지를 그려넣어 자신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작품을 완성하고 보름이 되던 밤, 갑작스러운 고열로 죽음의 기운을 느낀 라파엘로는 자신의 재산 대부분을 마르게리타에게 남기겠다는 유언을 남기고 삼십칠 세의 젊은 나이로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둘의 관계를 몰랐던 사람들은 라파엘로의 유언에 많은 의문을 가졌지만 무성한 소문만을 남기고 결국 밝혀진 것 없이 자연스럽게 사람들 사이에서 잊혀져 갔습니다. 하지만 그의 제자 로마노가 라파엘로의 남겨진 그림을 살펴보다 그가 남겨둔 사랑의 징표들을 발견하였고 결국 마르게리타와의 관계를 알아차렸습니다. 로마노는 스승인 라파엘로의 비밀스러운 관계가 발각되지 않도록 지켜주기 위해 징표 위에 덧칠을 해 숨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이천일 년 발전된 특수 촬영 기술을 통해 라파엘로가 숨겨둔 사랑의 징표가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며 역사 속에 감춰져 있던 둘의 관계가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소문으로만 무성했던 기록들이 사실임이 밝혀지게 된 것입니다. 라파엘로는 널리 알려져 있듯이 성모 마리아를 뛰어나게 그려낸 화가였습니다. 그가 그린 마리아의 모습에서 순결하고 청순하면서 자애로운 어머니의 모습과 그리운 연인의 모습을 동시에 담고 있었던 건 그가 사랑했던 연인 마르게리타를 바라보며 그림을 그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천재화가 라파엘로의 그림 속 비밀 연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컨텐츠는 더욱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